누구하고 일을 하겠습니까? 여러분 같으면 누구하고 일을 하겠는가? 중요한 일일수록 여러분은 누구하고 일을 하겠어요? 구글이라는 회사 아시죠? 구글. 구글은 좋은 회사인가 봐요. <laughs> 저도 구글에서 일해보지 않아서 잘 모릅니다. 왜냐면요, 미국 종합경제지인 그 포춘이라는 그 잡지가 있습니다. 이 포춘지에서 최고의 직장 1위로 선정이 된 게 바로 이 구글이라는 회사예요. 그래서 그런지 많게는 한 주 동안에 약 5만 건의 이력서를 받는답니다. 한 주에. 매주 받는 거죠. 그러니까 5만 건. 1년에 5만 건이 아니라 한 주에 5만 건이요. 이 정도면 뭐 좋은 회사 아니겠어요? 좋다라고 하니까 이렇게 들어가려고 하겠죠. 그렇다면 이 구글은 어떤 사람을 뽑는지 참 중요하겠죠. 구글의 임원이었던 에릭 슈미트와 조나단 로젠버그라고 하는 이 두 사람이 How Google Works라는 책을 냈어요. How Google Works. 구글의 인재상을 내용으로 2014년에 출간한 책이에요. 우리나라에는 아직 번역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기회가 되시면 한번 찾아서 뭐 아마존이나 이런 데서 구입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서 이 책에서 말을 하는 구글에서 가장 요구되는 네 가지 자질이 있다고 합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role related knowledge. 창의적이고 강력한 전문 지식을 요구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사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두 번째, General Cognitive Ability. 이 말은 문제에 있어 어떤 문제를 봤을 때 그 문제를 잘 인지를 하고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가, 그거예요. 그 세 번째는 리더십. 근데 리더십이 그냥 리더십이 아니라 검증된 리더십을 원한다고 합니다. 검증된 리더십. 말로만 왜 자소서에다가 저는 리더십이 있고요, <laughs> 이거 말고, 그래, 당신의 있다는 그 당신의 그 리더십이 어떻게 발휘되었는가를 증명을 해야 되는 것이죠. 머릿속으로만 난 리더십이 있어는 아마 안 될 것이고요. 자, 그리고 네 번째는 이 말은, 이 단어는 전 생전 처음 보는 단어인데요. Googliness. <laughs> Googliness라고 해요. 이건 아마 구글에 다니니까 구글이라는 회사의 조직 문화에 아주 적합한 사람.
그런 조직 문화, 이 구글의 문화에 딱 적합한 그런 사람, 그런 어떤 성향을 얘기를 할 거예요. 내용을 보니까요, 유연하고 능동적인 협업 능력이라고 합니다. 유연하고 능동적인 협업 능력. 같이 일을 할 수 있는 거죠. 나만 옳다고 그러고 다 내 말 들어야 된다. 이게 아니고요. 유연하고 능동적인 협업 능력이에요. 다른 사람하고 잘 함께 일을 해서 더 큰 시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사람인 것이죠. 이 네 가지, role related knowledge, general cognitive ability, 그리고 leadership, 그리고 Googleness, 이 네 가지를 중요하게 여긴다고 합니다. 이 네 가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채용을 한다는 거예요. 자세히 보니까요, 두 가지는 개인적인 능력이에요. 그리고 나머지 두 가지는 공동체적인 능력을 확인을 요구를 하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직무 관련 지식과 창의적 사고를 가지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개인의 능력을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또 공동체적으로는 소통 능력과 협업 능력으로 얼마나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가를 보는 것이에요. 그래서 세계에서 최고 직장이라는 회사에서 이런 요건을 가지고 그 회사에 가장 적합한 사람을 이렇게 뽑는다고 합니다. <laughs> 우리 교회에도 이런 적합한 인재, 이 훌륭한 구글에 얼마든지 들어갈 수 있는 인재들이 많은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말이에요. 이건 세상 얘기고, 세상 얘기고. 오늘 본문에 보니까 바울이 한 인재를 채용을 합니다. 그렇죠? 바울이 인재를 채용을 해요. 그래서 앞으로 펼쳐지는 그 본격적인 이 전도 선교, 제2차 전도 여행에 함께 동역할 사람으로 탁 채용을 하는 거예요. 얼마나 중요한 채용이겠습니까? 바로 그 사람이 디모데예요. 디모데. 오늘 본문에 보면요, 바울이 2차 전도 여행을 이제 떠나려고 하죠. 그러면서 이제 인재 하나를 탁 채용을 합니다. 그리고 전도팀을 구성을 했어요. 바나바의 조카인 마가는 이 바울이 거절을 했죠. 마가는 이전에 우리를 버리고 떠났다. 그런 사람을 다시 데려갈 수는 없다라고 바울이 얘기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서 바나바와 바울은 결별을 하게 되었고, 또 바울은 실라, 예루살렘에서 만나게 된 그 실라와 함께 전도팀을 꾸리게 됩니다. 우리 지난주에 다 상고해왔습니다. 근데 말이에요, 이 디모데라는 사람, 이 청년은요, 한 20살쯤 된 것 같아요. 20살쯤. 바울 1차 전도 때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전하여서 영접한 그런 청년이었습니다. 그때 발굴하게 된 그런 청년이죠. 이 디모데는요, 이 이름이 티모테우스라고 해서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디모데는 바울로부터 참된 복음을 탁 전해 듣고 드디어 이 5년 만에 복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디모데는 어떤 사람이었길래 도대체 바울은 마가는 안 되고 디모데는 됩니다, 이렇게 탁 등용을 하였을까요? 우리는 여기에 주목해 봐야겠습니다. 첫 번째, 디모데는요, 순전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어떤 다른 동기라든지 생각이 복잡한 사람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순전한 믿음, 그리고 바른 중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려서부터 그 외조모와 어머니로부터 이 말씀, 성경 말씀을 가지고 잘 이 교육을 받은, 기독교 교육을 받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유대주의를 따라가지 않았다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죠? 디모데가 할례를 안 받았잖아요. 유대주의를 만약에 따라갔으면은 할례를 태어나자마자 할례를 받았겠죠. 근데 철저한 유대주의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이제까지도 이 할례를 받지 않은 채로 디모데는 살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 디모데는요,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막 애를 쓴 그런 흔적들이 성경 여기저기서 우린 찾아볼 수가 있어요. 디모데후서 3장 15절에 보면요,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 저는 그렇지 못했어요. 그러나 여러분들 청년 때부터 혹은 그 이전서부터 이 말씀 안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겠어요. 우리의 생각의 방향과 마음밭이 잘 준비되게 해주는 것이 바로 이 어려서부터 받는 신앙교육이라는 겁니다. 디모데후서 1장 5절에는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 확신하노라. 그래요.
네 속에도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디모데 안에 말이에요. 저와 여러분, 우리 고대교회 모든 가족들 마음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무럭무럭 자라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들어 쓰신다라는 거예요. 또 두 번째로 이 디모데는요, 연약한 자였습니다. 연약한 자였어요. 어떻게 연약했을까요? 이 환경, 자기의 어떤 배경도 연약한 자였고요. 그리고 육체적으로도 연약한 사람이었습니다. 디모데의 환경, 곧 이 배경이 어떻게 연약하였냐. 오늘 본문 1절에 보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아버지는 헬라인, 그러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에요. 요즘 말로 뭐라 그러지? 외믿음. 어머니만 신앙이 있는 사람. 그런 가정에서 자라난 거예요. 교회는 어머니만 가. 아버지는 교회 뭐하러 가냐 그래. <laughs> 그런 가정들. 여러분, 세상에 이렇게 사회에 나가면 그런 사람들 많아요. 근데 아내는 신앙이 막 무척 좋은데 남편은 신앙이 안 좋아요. 교회를 안 갑니다. 그냥 라이드만 가끔 해주고. 그래서 제가 이전에 알고 있었던 사람들 중에서도 그런 사람들이 여럿 있거든요. 그래서 왜 안 가냐? 아내와 자녀가 이렇게 교회 가서 기도하고 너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할 텐데 좀 가지 그러냐? 그럼 뭐라는지 아십니까? 아유, 괜찮아. 내 아내가 기도 많이 하거든. <laughs> 우리 애들이 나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하거든. 괜찮다는 거예요. 그 아이들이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요? 그 아내가 얼마나 애통하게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을까요? 물론 그 기도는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언젠간 돌아오게 하실 것입니다. 자, 그런데 말이에요. 그 과정이 말이에요. 우리 자녀들한테 부모가 함께 주님 앞에 엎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고 응답을 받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자녀를 교육하고 성경으로 양육을 한다면 그 아이의 삶은 다르지 않을까요? 이 디모데는 그런 환경에서 자라나지 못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아버지가 헬라인이기 때문에, 물론 그 유대인의 법적으로는, 유대인의 법상으로는 모계를 따르는 사회이기 때문에 어머니가 유대인이면은 그 자녀도 유대인이다라고 칩니다.
그러나 아버지가 헬라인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사회에서, 유대 사회에서도 길을 펴지 못하고 살아가는 그런 사회적 배경이 열등한 그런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몸도 건강도 그렇게 좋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 디모데전서 5장 23절에 보면요, 이렇게 바울이 편지합니다. 이제부터 물만 마시지 말고 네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하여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몸이 안 좋았나 봐요. 위장병도 있었고 자주 나는 병이 뭔지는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어쨌든 병이 있었다는 거예요. 자주 그것도. 이에 따라서 디모데는 내가 술 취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결단을 해가지고 오직 나는 기도로 물만 마시고 이렇게 했는데 사람이 순수하니까 그런 거예요. 그런데 그러지 마시고 이제 바울이 그러죠. 포도주를 조금씩 써라. 통증을 가라앉혀 주는데 조금씩 도움이 되고, 또한 이 포도주가 옛날에는 약으로 여겨졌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아플 때 기도하시고요, 병원 가세요, 병원. 그러시면 되는 거예요. 자, 어쨌든 이 디모데는 가정 환경이나 육체적으로나 이렇게 강한 사람은 아니었다. 매우 연약한 자였다는 거예요. 근데 이 디모데는요, 자기의 연약함을 늘 인식하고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 모든 것을 의지하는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기의 연약함과 추함을 인정하는 사람, 또한 하나님께서 은혜 아니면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 아니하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라면서 오직 주님만 의지하는 그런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예전에 우리 출애굽에 보면요, 모세가 이렇게 고백하는 걸 볼 수 있어요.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거든 우리를 이곳에 올려 보내지 마옵소서. 참 어떤 심정이었겠습니까? 시간이 없으니까 다 설명드릴 수는 없어요. 하나님께서 조금 자기들 생각에 시간이 지체된다고 해가지고 금송아지 만들어가지고 경배하는 우상숭배를 하는 저 백성들 내가 다 없애버리고 너를 통해서 내가 더 강한 자들을, 강한 자손을 만들어서 나라를 세우겠다. 그러니까 모세가 목숨을 걸고 기도합니다. 그러지 마시라고.
알았다. 그러나 난 안 간다. 너 가. 니네 백성들과 내가 약속을 했으니까 너희들끼리 가. 라고 하니까 모세가 뭐라 그래요? 하나님께서 친히 가시지 않으면 어떻게 갑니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지 않으면 내가 이 길을 어떻게 갑니까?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할 테니 하나님 날 좀 도와주세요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지 아니하면 나는 그 어떤 것도 해낼 수가 없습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자기의 연약함을 고백하는 거죠. 인정하는 거예요. 바울도 어땠어요? 바울. 고린도후서 4장 7절에 보니까 이래요. 자기를 질그릇이라고 합니다. 질그릇. 우리 모두가 사실 질그릇이에요. 질그릇. 아주 거칠고 못생기고 볼품없고 건들면 툭툭 깨져버리는 그 질그릇 말이에요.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질그릇이 무슨 할 말이 있겠습니까? 질그릇이 누가 누구를 뭐라고 하겠습니까? 우리는 그저 질그릇이에요. 하나님의 말씀하시면 아멘 그리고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응? 또 디모데 전서 1장 15절에 이렇게 고백하지요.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세상에 자기가 죄인 중에 괴수라고 인정을 하지 않습니까? 늘 응? 주님 앞에 또 넘어지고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러면서 매일매일 주님 앞에 자기의 이 죄인 내 진짜 모습을 자꾸만 발견을 하니까 할 게 뭐 있어요? 눈물을 쏟고 주님 앞에 엎드리는 것밖에 더 있겠습니까? 응? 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으면 난 안 돼요 라고 고백하는 거. 저 디모데가 바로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을 하고 늘 주님 앞에 엎드리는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 이 디모데는 누구였겠습니까? 디모데는요, 바울과 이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 안에서 굉장히 가까워집니다. 어떤 정도로? 디모데는 바울을 아버지로 여기고 그리스도 안에서 자기 아버지라고 여기고, 또 바울은 디모데를 믿음의 아들이라고 이렇게 불러줍니다. 얼마나 좋은 관계입니까? 그보다도 이것보다도 더 가까운 관계가 또 뭐가 있겠냐고요. 바울이 디모데를 이렇게 불러요. 주 안에서 내 사랑하고 신실한 아들 디모데, 이렇게 부릅니다.
교회에 소개를 하는 거죠. 또 디모데전서 1장 2절에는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디모데후서 1장 2절에는 이렇게 합니다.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야 이렇게. 데살로니가 교회로 이 디모데를 파송을 했고요. 또 바울의 후임으로서 에베소 교회에서 또 사역을 하게 됩니다. 중요한 곳에는 언제나 디모데를 파송하게 되는 거예요. 로마에서 또한 2차 투옥 중인 바울을 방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AD 81년에서 96년에 있었던 그 도미티아누스 박해 때, 그때에 순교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이런 사람이 바로 디모데예요. 물론 이 오늘 본문에 있는 이 순간에 디모데가 이렇게 완성된 모습은 아니었지만요. 이런 것을 보면서 바라보면서 바울은 디모데를 불렀다 이 말인 것이죠. 하나님은 전도자 바울을 통해서 이 참된 복음을 가진 이 바울 목사님을 통해서 이방에 그냥 묻혀져 있었던, 보이지도 않아. <laughs> 그냥 누가 누군지 알 수도 없을 만큼 이렇게 그냥 평범한 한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었던 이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그 인재를 다 발굴하게 하셔서 그를 등용하시고 본격적으로 바울을 통해 양육해 가셨습니다. 하나님은 참된 전도자와의 만남을 통해서 숨겨진 하나님의 사람이 발견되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과 함께 이 한 팀을 이루어 가지고 본격적인 교회와 현장을 살리는 일에 사용하게 하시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신 하나님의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부르셔서 복음의 언약 공동체, 복음의 한 팀을 이루어서 생명 살리는 일에 쓰임받게 하심을 여러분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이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고대교회로 부르셔서 복음의 한 팀을 이루게 하셨음을 발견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